성매매 업소를 가장한 피싱이 성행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남성들에게 다짜고짜 전화를 합니다. 전화가 와서 뭐 이름까지 알고 있죠. 당신 누구시죠? 라고 하면서 예, 얼마 전에 어, 한번 업소에 가, 왔다 가셨죠? 라고 해서 죄송한데 그때 제가 어, 성매매하는 장면을 촬영을 좀 했습니다. 라고 하면서 협박을 하죠. 지인들에게 알리겠다. 아니면 뭐 영상을 올리겠다. 업로드하겠다. 퍼뜨리겠다라고 협박을 하고, 그러면 이제 뭐 최근에 정말 성매매 업소를 다녀갔던 사람들은 이제 겁을 먹게 됩니다. 뭐 이 사람이 내가 성매매 했던 걸 어떻게 알았지? 정말 맞나 보네? 라고 하면 이제 겁을 먹죠. 그걸 이용해서 대신 돈을 삼백만 원, 오백만 원 이렇게 보내주면 내가 영상을 원본을 다 삭제해 주겠다 라고 하고, 거기에 겁먹은 예, 남성분은 돈을 보내게 됩니다. 쉽게. 그러면 나중에 그 사기꾼이 전화를 하죠. 이제 문자를 보냅니다. 조롱하면서. 그러니까 그런 데 다니지 마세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끝내는 패턴이 요즘에 굉장히 많습니다. 물론 이제 그만큼 성매매 업소를 가는 남성들이 <laughs> 많다는 의미도 되겠는데, 혹시 성매매 업소를 정말 다녀갔던 분들이라도 이렇게 전화가 오는 경우, 문자를 보내는 경우는 사기입니다. 절대 사기니까 어, 절대 거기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된다.